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노후 대비 취업 절벽, 실업, 은퇴, 그 어떠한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생 가는 나만의 자산, 그게 바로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국가기술 자격증이 돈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현재 국가기술 자격증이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자면 첫 번째, 평생 직장의 개념은 사라졌고요. 지금 평생 가는 나만의 자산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소득 분위별 근로자 평균 임금을 한번 분석해 본 결과 꿈의 연봉. 자, 우리 꿈의 연봉이다라고 한다면 1억 원이었죠. 1억 원 이상을 받는 비중이 3.2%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도 꿈의 연봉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현재 우리 100세 시대를 앞두고 있죠. 따라서 5, 60세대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얘는요, 우리 큐넷에 다 나와져 있는, 공지되어져 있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노후 대비 경제 불안, 은퇴, 그 어떤 변화에도 아까 전에 우리 앞서서 인사말에 제가 말씀드렸죠. 흔들리지 않는 나의 가치, 그게 무엇이냐? 나의 가치는 바로 내가 어떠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지입니다. 그 가치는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해당 국가기술 자격증에 취득을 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 열풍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부터는 어떠한 국가기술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려고 하시는지, 또 이 국가기술 자격증을 왜 취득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소방입니다. 소방전기 안전 분야는 지금 현재 AI 시대가 도래하고 있지만 어떠한 AI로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소방 관련 자격증 보시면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설비 기사와 산업기사, 소방시설관리사, 소방기술사 이렇게 상위 자격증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소방 우리 관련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면 어떠한 직무에서 일을 할 수가 있냐? 설계공사, 감리, 점검, 마지막 방재업입니다. 자, 설계는 우리 해당 건축물의 구조와 용도에 따라서 소방시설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소방시설 무엇이 있습니까?
그쵸? 스프링클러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뭐 자동화재 탐지 설비 등등 어떠한 소방시설을 설치할 건지 그 기준에 맞게 설계하는 업무가 바로 설계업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사입니다. 잘 설계된 도면을 가지고 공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해당 설계 도면을 가지고요, 시공을 하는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소방 자격증이 있다면. 자, 세 번째 감리업입니다. 이 감리업은요, 설계된 도면을 가지고 공사를 하겠죠. 그때 현장에서 설계 도면대로 제대로 잘 시공했는지 감시 감독하는 업무가 바로 감리업에 해당이 됩니다. 자, 네 번째는요, 점검입니다. 자, 우리 공사까지 다 끝났다 하고 끝이 아니죠. 점검을 해주셔야 됩니다. 소방시설이 잘, 그쵸, 작동하고 있는지. 다 지어진 건축물의 소방시설을 유지관리하기 위해서 점검하는 업무에 해당이 되고요. 마지막 방재가 되겠습니다. 건축물 내부의 방재실에서 안전관리를 하는 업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보면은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설비 산업기사 혹은 소방설비기사는 상위 자격증 있죠. 소방시설 관리사라던가 아니면은 소방기술사, 이러한 상위 자격증을 취득함에 있어서 발판이 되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고요. 소방공무원이나 공기업에서도 가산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소방 관련 자격증 지금 현재 열풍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면은 제가 연봉에 관해서 데이터를 한번 적어왔습니다. 자, 소방안전관리자와 소방설비 산업기사, 소방설비 기사는요, 취업 보장이 됩니다. 평균 연봉은 3,200, 3,600이 되는 것이고요. 상위 자격증, 소방시설 관리사가 된다면, 취득을 하신다면 연봉이 크게 상승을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봉 상승 보장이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 소방기술사 있죠. 소방기술사를 취득하게 된다면 완벽한 노후 보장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 많은 분들이 소방기술사, 소방시설 관리사를 취득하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설비기사, 산업기사부터 취득을 하시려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전기 관련 자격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관련 자격증은요, 전기기능사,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장, 전기기술사까지 있어요. 당연히 전기기능장과 전기기술사를 우리는 거의 상위 자격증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전기 관련 자격증 왜 취득을 해야 되냐?
실질적으로 기업에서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자격증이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대규모 기업의 구인 인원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세 번째, 일반 기업체 전기부서, 가정용 및 산업용 전기 생산업체로 취업이 가능하고요. 네 번째, 안전관리자 있죠. 전기안전관리자 혹은 전기시설 관리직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현재 우리 AI 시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빠른 속도로 AI가 도래했습니다. AI 시대가. 그렇다라고 해서 전기 관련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의 그 일자리가 줄어들었냐? 그게 아니라 훨씬 많아질 거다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왜냐? AI 시대죠. 데이터 기반으로 한 그러한 회사가 많이 생산이 되고 있고요. 그 AI 데이터 분석에 있어서 정말 많은 전력 수요가 필요로 해졌습니다. 2026년도에는 현재에 비해 2배가량 상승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완전한 AI 구현을 위해서는 전력 수요가 거의 10배가량 늘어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변압기 교체도 해주셔야 되는 것이고요. 고용량의 스토리지 그 업체도 많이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취업문이 좀 더 넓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대기업 입사가 목표라면은 전기에서 끝내지 마시고 소방, 기계, 안전 등 추가적으로 자격증을 더 취득을 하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전기 관련 자격증 우리 연봉 현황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기기능사는요, 거의 3,200 정도입니다. 평균 연봉이 취업 보장되고요, 은퇴 보장됩니다. 아시겠죠? 전기기능사 우리 은퇴하신 50, 60대 분들도 많이 취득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는 마찬가지 취업 보장되고요. 연봉이 어느 정도 상승했죠. 전기기능장을 취득을 하신다면은 연봉 상승 보장이 되고요. 노후 보장도 됩니다. 마지막 전기기술사 있죠? 가장 상위 자격증인 전기기술사를 취득하시게 되면 완벽한 노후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넘어가서 위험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물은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위험물 관련 자격증은요. 위험물 기사는 없습니다. 기능사, 산업기사, 마지막 기능장까지 있어요.
자, 위험물 왜 취득을 하냐? 첫 번째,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라 모든 위험물에 대해 선임 관리자로 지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위험물에 대한 보안 감독 업무를 하기 위해서. 세 번째, 일반 작업자에 대한 지시와 감독 업무를 위험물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공무원 취업에 가산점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 마지막에 제가 네모 박스 해온 사항이 있죠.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에서 현재 화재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험물은 좀 더 위험하죠. 일반적인 어떠한 물체보다 위험물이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위험물이라고 지정을 한 거 아닙니까? 그죠? 따라서 일정 규모 이상 위험물 시설에 대해 전문업자로부터 정기점검을 받도록 하는 그 법률 개정을 소방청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앞으로는 특정 자격증을 갖춘 전문업자만, 위험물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만 위험물 시설 정기 점검을 하도록 하는 점검제도 도입이 예정되고 있다. 그러면 자, 앞으로 위험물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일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험물 취득 자격자에 있어서 우리 연봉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험물 기능사는요, 취업 보장됩니다. 3,200 정도. 위험물 산업기사 취업 보장이 됩니다. 3,800 정도요. 자, 위험물 기능장, 그쵸. 위험물 기능장을 취득하시게 되면은 위험물에서는 가장 상위 자격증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연봉 상승이 보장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넘어가서는 조금씩 더 간단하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조냉동기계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에너지관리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입니다. 얘네 두 개는 묶어서 볼게요. 자, 뿐만 아니라요. 뒤에 보시면 건축설비기사, 건축설비 산업기사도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수요가 높아졌습니다. 왜냐? 기계설비법이 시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2020년도에 기계설비법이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법을 들여다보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선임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따라서 기계설비 유지관리를 통해 에너지 효율을 향상시키고 기기 수명을 관리해야 되는 필요성이 생겼다. 세 번째, 기계설비 적정 유지관리를 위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이 지금 현재 필수인 상황입니다.
자, 네 번째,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필요 인력이 상승이 되었겠죠. 따라서 에어컨, 냉장고, 저온 저장고, 운송기계, 실험실의 공기조화 및 냉동 뿐만 아니라 기업 현장의 공조냉동, 에너지관리, 시설관리, 발전소 등의 취업을 할 수가 있고요. 다시 말해서 취업폭이 정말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공조냉동기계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혹은 에너지관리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계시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뿐만 아니라 취업의 폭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해당 자격증 취득하셔라 라고 추천을 하고 싶어요. 자, 넘어가시면 다섯 번째 건축설비입니다. 건축설비 기사, 산업기사 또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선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요, 기술직 공무원으로도 취업이 가능하고요. 건설기술관리법에 의해 감리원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건축이죠. 그렇기 때문에 종합건설회사나 건설에 관한 회사에 취업 또한 가능해지게 되고요. 전문 건설업체 등으로 진출 가능한 자격증이 바로 건축설비 산업기사와 기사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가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입니다. 각 지역의 도시가스 업체, 고압가스 전문 제조업체, 저장업체, 판매업체 등으로 취업이 가능하고요. 기타 도시가스 사업소, 용기 제조업소, 냉동기계 제조업소 등 고압가스 관련 업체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한국가스공사나 한국가스안전공사 등의 기술직으로도 취업이 가능하고요. 자, 해당 가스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계신다면 소방직 공무원 등으로도 취업이 가능하고 마지막 건설회사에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가스 관련 자격증은요, 정말 취업의 폭이 넓고 여러분들이 취득하시기에 좋은 자격증이다라고 추천을 하고 이번 시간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